안녕하세요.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와 중소기업계의 만남, 여기서 나온 여러 현안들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요.
네, 안녕하세요. 그게 지난 구월 사일이었죠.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정청래 대표랑 또 한정애 정책위 의장 같은 민주당 인사들하고 음, 김기문 중기중앙회장 같은 기업 쪽 분들이 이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네, 뭐 대기업, 중소기업 관계부터 노동 문제, 또 국제 무역 문제까지 중소기업 현실이 참 복잡한데요. 여기서 어떤 좀 핵심적인 이야기들이 오갔을까요? 이게 또 우리 경제 생활하고도 다 연결되는 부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선 현장 목소리부터 좀 들어볼까요? 어떤 어려움들을 이야기했나요?
역시 가장 큰 우려는 그 소위 노란봉투법 관련된 거였습니다. 김기문 회장이 아주 강하게 우려를 표현했는데요. 기사를 보면 이 법이 아직 시행된 것도 아닌데 벌써부터 좀 음, 일부 강성 노조가 중소기업 사장님 건너뛰고 바로 원청하고 교섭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는 거예요.
아, 법 시행 전인데도요?
네. 특히 제조업 같은 경우는 이 원하청 구조가 많다 보니까 뭐 현장에서 느끼는 불안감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토로했다고 합니다.
와, 그럴 수 있겠네요. 현장에서는 좀 긴장감이 상당하겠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요청을 했습니까?
일단 법 취지 자체는 존중한다. 이 근로자 보호 취지는. 하지만 이제 중소기업들이 노조의 좀 어떻게 보면 과도한 요구에 일방적으로 끌려가지 않도록 뭔가 좀 제도적인 보완 장치가 필요하다. 이 점을 아주 강조했습니다.
음, 균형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노동 문제 말고 또 하나 큰 걱정거리가 있었는데 바로 미국과의 관세 문제입니다.
아, 네. 노동 문제도 머리 아픈데 이 국경 방 문제까지. 미국 관세 문제요?
맞습니다. 이게 서로 주고받는 상호 관세는 십오 퍼센트로 해결이 됐는데 문제는 특정 품목, 그러니까 철강하고 알루미늄에는 여전히 오십 퍼센트라는 아주 높은 관세가 붙어 있다는 거죠.
예. 오십 퍼센트요. 와.
네. 그래서 지난달에 이 품목들 미국 수출이 역대 최대로 확 줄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문제 빨리 좀 해결해달라 아주 강력하게 요청한 거죠.
이야. 노사 문제, 통상 문제까지 중소기업이 풀어야 할 숙제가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네, 정말 여러 층에 걸쳐 있죠.
이런 문제들은 사실 그냥 그 기업들만의 일은 아니잖아요. 관련 산업의 고용이라든지 아니면 뭐 제품 가격 같은 우리 소비 생활에도 결국엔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점이죠.
그럼 이런 현장의 어려움 호소에 정치권은 어떻게 답했는지도 궁금한데요.
정청래 대표는 일단 어려움에 깊이 공감한다, 그리고 협력하겠다, 이런 의지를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관세 문제나 중국의 저가 공세처럼 이건 뭐 중소기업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이잖아요.
그렇죠. 개별 기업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네. 이런 부분은 정부, 여당과 같이 좀 지혜를 모아서 풀어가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약속들이 있었나요? 불공정 개선이나 예산 지원 얘기도 나왔다고 들었는데요.
아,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첫 번째가 그 말씀하신 불공정 개선. 그러니까 대기업하고 중소기업 간의 이른바 갑질 문제나 기술 탈취 같은 거요. 이런 불공정한 부분들을 좀 개선해 나가겠다. 이런 의지를 확실히 밝혔고요.
네.
두 번째는 예산 지원입니다. 내년도 중소기업 지원 예산을 역대 최대로 십육조 팔천억 원으로 편성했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정부의 지원 의지를 강조했죠.
십육조 팔천억, 역대 최대, 규모는 정말 상당하네요.
네, 상당한 금액이죠. 다만 이제 이 돈이 정말 현장에서 꼭 필요한 곳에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느냐, 이건 좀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맞아요. 예산 규모도 중요하지만 그게 정말 현장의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지는지가 핵심이겠죠? 예산 말고 또 다른 당부 같은 건 없었나요?
아, 있었습니다. 산업재해 예방을 아주 특별히 당부했어요. 이재명 대통령의 산재 없는 노동현장이라는 기조를 언급하면서 비용 아끼려고 안전조치 소홀히 하다가 인명사고 나는 일, 이런 건 절대 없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음, 안전 문제. 정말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문제죠.
네, 중소기업 현장의 안전관리를 더 강화해달라, 이런 주문인 거죠.
들어보니까 오늘 논의된 내용들이 결국에는 중소기업을 둘러싼 아주 복합적인 과제들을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노란봉투법 같은 노동 문제부터 대기업과의 공정거래 문제, 또 국제통상 문제인 관세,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산업재해 예방까지요.
네, 그렇습니다. 이 모든 문제들이 다 얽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뭐 특정 몇몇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경제의 허리라고 할 수 있는 중소기업 생태계 전체의 건강하고 직결되는 문제니까요. 일자리나 혁신과도 바로 연결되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나온 이런 약속들, 또 우려들이 앞으로 정책으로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현장에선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계속 좀 지켜봐야겠네요.
네, 반드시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저 오늘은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중소기업계의 만남을 통해서 제기된 주요 현안들, 그러니까 노사관계의 긴장감, 또 불공정거래 개선에 대한 의지, 관세 장벽 문제, 그리고 산업재해 예방의 중요성까지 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네, 들어보면 참 어려운 문제들이 많습니다. 노동자의 권리도 보호해야 하고 기업은 또 지속 가능하게 경영을 해야 하고 대기업과는 공정한 경쟁 환경이 필요하고 또 예측하기 어려운 국제 무역 리스크도 관리해야 하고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 이런 문제들 속에서 우리 경제가 그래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가려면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은 어떤 가치, 어떤 균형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선별해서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